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팔월 이제 역대급 실적 발표가 나옵니다. 여름 하반기 최강 주도주다라고 할 수 있는 돈다발을 안겨줄 핵심 베스트 종목을 오늘 칠봉이가 딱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화장품관련주 K-뷰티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이유를 오늘 칠봉이가 말씀드릴 건데요. 주말을 맞이해서 칠봉이가 딱 이러한 종목군들 언급드리는 이유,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 그리고 확실한 모멘텀, 거기에 따라서 이제 팔월달 실적 발표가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여기 한번 보시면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나서 이렇게 저점이 낮아지다가 딱 바닥을 다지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이 매물대를 소화가 되고 나서 강한 시세를 보여줬습니다. 실리콘투 분봉상 차트를 보시면은 굉장히 강한 세력주죠. 올릴만 하면은 이렇게 음봉을 강하게 주고 다시 올릴만 하면 음봉 주고, 요것도 마찬가지 상승하고 나서 강하게 빼버리고 그 뺀 만큼 더 강하게 올려버리고 또 빼고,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바로 실리콘투. 지금 이러한 조정이 나오더라도 계속 저점은 높아지면서 단기 이평선에 모두 다 안착을 하는 모습으로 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상승하면 좀 강하게 빼는 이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에 따라서 어느 정도 지지 부근을 딱 보시고 이 단기 이평선, 이 십일선 부근에서 어느 정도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담으면은 이 강한 시세가 나오는, 시세가 나오는, 이런 시세가 또 나오는 이러한 모습을 계속 보여줄 종목입니다. 칠봉이가 주말을 맞이해서 명확하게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 영상 일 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 무조건 폭등과 돈다발을 실현해 드리고 있습니다. 증거 자료로 칠봉이가 이따가 다 보여드릴 건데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을 꾹꾹 눌러 주셔야겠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영상을 매일같이 올려드립니다. 주가가 오르면 오르는 대로, 조정이 나와서 하락하면 하락하는 대로 영상을 계속 올리면서 끝까지 책임지고 케어를 다 해드리니까 구독 꾹꾹 눌러 주셔야겠죠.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사랑입니다. 사랑 누르는데 단 일 초도 걸리지 않아요. 좋아요 부탁드리고, 마찬가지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무조건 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우리 유튜브 채널 디에스경제연구소 채널에서 요렇게 화장품 관련주를 계속 올려드렸습니다. 최근 들어서도 그렇고 여기 한번 보세요. 일 개월 전에 올려드린 실리콘투 달바글로벌 급락과 급등 유월 수출 데이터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세계 일 위 인생을 바꿔줄 대장주다, 이렇게 말씀드린 실리콘투와 달바글로벌 마찬가지로 요렇게 영상을 보시면은 자, 유월 달에 휴가비를 벌어다줄 돈다발을 안겨줄 대장주는 실리콘투와 달바글로벌이다. 요렇게 말씀드렸는데 좋아요가 고작 오백 개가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달바글로벌 한번 보세요. 한 달 전에 말씀을 드려서 유월 달에 요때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지금 달바글로벌 어떻습니까? 이 완벽한 이 시세를 다 안겨드렸어요. 그러니까 좋아요 꾹꾹 눌러 주셔야겠죠. 실리콘투도 마찬가지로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칠봉이가 이 유월 달에 명확하게 딱 올려드려서 이 상승하는 이 시세를 모두 다 드실 수 있게 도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화장품의 대장주는 어떠한 종목군이냐 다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바로 실리콘투, 그 다음 두 번째 에이피알, 이에 에이피알은 미용기기 전문 기업이죠. 이에 따라 달바글로벌, 그리고 한국콜마 분쟁이 있죠. 가족 간에 이런 분쟁이 있어도 갈, 갑니다. 너무나 흐름이 좋아. 여름 내내 올라갈 종목군들인데 실리콘투, 에이피알, 달바글로벌, 한국콜마를 완벽하게 앞으로 담아가시면은 계속 돈다발을 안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칠봉이가 요렇게 우리 공부방에서 미국에서 우리나라 K선크림 사재기 대란이 대란을 이루고 있고, 이에 따라서 공장을 다 풀가동을 시키면서 한국 화장품 수출액이 사상 처음 백억 달러를 넘어섰다. K뷰티 열풍이 거세지고 있다. 요렇게 말씀을 계속 드렸어요. 이에 따라 실리콘투 마찬가지 여기 에이피알도 주가의 방향성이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계속 이렇게 바닥을 다지던 게 바로 이 매물대 소화가 되고 나서 장대 양봉 이후에 계속 양음양으로 단기 이평선을 타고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한 번씩 이십일 이평선이 깨질 때마다 또다시 힘있게 복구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강한 종목입니다. 무조건 대박이야. 그러니까 주봉상 차트를 보시더라도 너무나 좋잖아요. 일전에 이 상장 이후에 매물대를 다 소화가 되고 나서 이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완벽한 슈퍼사이클 아닙니까? 조방원전, 조선 방산 원전 전력기기가 주도주로서 주가가 떨어지는데도 안 떨어지는 종목이 계속 오르는 종목이 뭡니까? 결국에는 화장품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에이피알 마찬가지, 달바글로벌도 마찬가지, 이 강한 시세가 나오는 거고, 한국콜마도 마찬가지. 경영권 분쟁이 있어도 가족 간의 싸움이 있어도 주가는 어떻습니까? 더 저점을 높여주던 주가가 가파른 상승세로 완전히 이렇게 올라가는 이 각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 조정이 나올 때마다 어느 정도 분할 매수 타점으로 들어가시면 돼. 한국 화장품도 마찬가지로 얘 주가 방향성을 쭉 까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얘는 대체적으로 꼬리가 많이 달려. 강한 상승을 보여주면 그만큼 강하게 내려 꽂아요. 상승하고 꽂아요. 바닥을 완벽하게 또 다지고 이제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이 장대 양봉 이후에 이렇게 삼각수렴으로 모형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요렇게 오다가 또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탈 수 있는 그런 모멘텀들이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질 전망으로, 실리콘투 마찬가지 앞으로의 방향성을 잘 보셔야 됩니다. 왜 칠봉이가 화장품을 가지고 왔냐? 칠봉이가 우리 바로 슈퍼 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구독자가 만 팔천칠백여 명이 넘는 공부방에서 요렇게 영상을 잘 보셔라. 그리고 나서 딱 말씀드린 종목군 바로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유월 십이일 날 편입 종목으로서 다섯 글자 뭐 뭐 뭐 뭐 뭐 현재가가 얼만데 제이의 실리콘투다. 에이피알 실리콘투 시가총액이 높은 대비해 아주 저렴한 시가총액이기 때문에 앞으로 크게 올라갈 신규 상장주로 보이네요 라고 말씀드린 요것이 바로 무엇일까요? 에이피알 실리콘투 요런 것들만 오르면 섭하지. 오천여 명이 요렇게 보셨습니다. 그 종목이 바로 뭐였습니까? 달바글로벌이었죠. 그래서 요 날짜 유월 십이일 날 바로 이 날짜에 드린 달바글로벌이 주가가 요때 잡아들여서 이 강한 시세를 모두 다 안겨드렸습니다. 왜? 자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 유월 십이일 날 명확하게 자, 문자 추천주로서 또 달바글로벌을 드려버렸네. 십육만 사천 원 이렇게 드렸던 종목이 지금 벌써 이십삼만 사천오백 원까지 올라갔어요. 이렇게 우리 공부방 들어오셨어봐. 사돈에 팔촌에 그냥 가족 모두 다 요렇게 우리 공부방 들어오게끔 하셨으면 명확하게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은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딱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주시면 우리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가 운영하고 있는 우리 슈퍼 개미로 갑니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우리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만 딱 하나 보내드리니까 월요일부터 또 맛있는 수익 돈다발 안겨가실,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실 분들은 꼭 좀 들어와 보세요. 명확한 주식 맛집입니다. 우리 공부방에서 칠봉이가 에이피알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 경영실적 아이알 자료까지 딱 나오면 올려드려. 그리면서 여러분들 에이피알 왜 싫어합니까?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한번 보시면 삼월 달부터 여기 직접 써봤는데 에이피알 제품 좋습니다. 해외 판매 증가와 매출 확대가 되고 있는 기업이다. 요렇게 말씀드리면서 삼월 달부터 사월 달, 오월 달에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오월 팔일이죠. 삼월 달 명확하게 말씀을 드려 또 사월 달에도 계속 말씀드린, 자, 다음 말씀드린 대표적인 중국 소비주인 미용기기다. 휴젤, 클래시스, 에이피알 이 미용기기 폭락을 불구하고도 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 기업들이 시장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그러니까 앞으로 관세 이슈까지도 영향을 상대적으로 덜 받게 될 것이지요. 그러면서 마찬가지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차기 정부가 출범하기 전까지 주도 섹터가 전환이 되기 어렵다라고 말씀까지도 드리면서 미용기기의 그런 모습, 우리의 예상대로 주도주인 방산, 조선, 미용기기의 모습들을 아주 아름답게 보여줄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에이피알도 마찬가지 정말 고공행진을 해버렸습니다. 자신있게 추천이 나가고 자신있기 때문에 구독자가 만 팔천여 명이 넘는 것이고, 이에 따라 앞으로의 방향성 너무나 좋은 확실한 오늘 이후 칠봉이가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요. 무조건 주식을 하시면은 확실한 주도주 대장 종목군들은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리콘투, 에이피알, 한국콜마 이러한 종목군들, 이런 게 바로 대장주격 종목이잖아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엘아이지넥스, 한국항공우주, 그리고 조선에는 에이치디한국, 조선해양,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이러한 말들을 계속 칠봉이가 언제입니까? 유월 초에도 요렇게 다 말씀을 드렸어. 이러한 종목군들 한국콜마도 마찬가지 유월 달부터도 계속 요런 좋은 시세를 보여주다가 가파른 상승으로서 계속 아름다운 이 가격들을 다 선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독보적인 거고, 그러니까 주식 맛집인 거고, 그러니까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행복한 겁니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데 우리 공부방 무조건 들어와 보셔야겠죠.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사 년을 넘게 운영을 해왔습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우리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만 딱 하나 보내드리니까 어여 들어오세요. 칠봉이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
지속적으로 이 여기 한번 보시면요. 조선과 방산 다음은 화장품이다. 원전 이제 조정받고 있죠. 전력기기도 마찬가지죠. 연평균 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하고 있는 바로 K-뷰티, 마찬가지 에이피알 클래시스, 달바글로벌 마찬가지로 여기 한번 보세요. 데이터를 가지고 오잖아. 칠월 달에 딱 첫 주 화장품 수출 summary 가지고 왔는데 화장품 전체가 플러스 십구 퍼센트가 수출이 늘었고 칠월 한 주 동안에 미국이 십일 퍼센트, 이에 따라 유럽이 칠십 퍼센트, 그 다음 중동이 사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보시면 아시아 전체는 요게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일전에는 중화권이 굉장히 강했고 일본이 마찬가지로 지금 다시 한번 강해지고 있고 중화권이 떨어지면서 미국과 유럽과 중동 시장을 다시 한번 선점하면서 굉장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만큼 수출이 많다라는 건 뭐야? 실적에 잡힌다라는 거잖아요. 코스피 지수가 삼천 포인트를 넘어가면서 상승을 이어가다가 조정이 나오는 가운데 상반기 주도 섹터로 시장을 견인했던 일면, 일명 조방원, 이 섹터에서 조정이 나오면서 상승에 대한 차이, 차익 실현을 하는 가운데 이러한 조정에도 굳건히 자리를 지키는 섹터가 바로 K-뷰티입니다. K-뷰티 화장품의 대장은 누가 뭐라 해도 현재 에이피알, 달바글로벌, 한국콜마, 미용기기의 클래시스, 오히려 다른 주도 섹터와 하락을 해도 계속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K-뷰티의 위상이 엄청나다라는 걸 뜻하고 있는데 현재 미국 아마존 프라임데이에서도 여전히 높은 순위에 있는 게 바로 K-뷰티 제품들이고요. 에이피알이나 달바글로벌 같은 브랜드사 말고 유통하는 실리콘투가 있죠. 오디엠의 한국콜마가 있고 코스맥스도 마찬가지 잘 보셔야 된다. 특히 오디엠 회사들 K-뷰티의 사이클을 끝까지 누릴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매력이 높은 투자처가 될 수 있습니다. 대장인 한국콜마 경영권 분쟁이 있어도 신경 쓰지 마세요. 가족 간 욕심이 과해서 그런 건데 뭐 회사 실적 너무나 좋잖아요. 남매의 난에서 이제 오너 일가의 전체적인 분쟁으로 기업 지배구조 리스크가 좀 있기 때문에 법적 공방 장기간 일어날 수 있는데 그래도 화장품 관련주들 좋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요. 여기 한번 쫙 보세요. 전 세계 일 등 기업 이 로레알과 에스티로더 다 아실 겁니다. 시세이도도 마찬가지고 이 영업이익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도 마찬가지 에스티로더도 강하게 하락하고 있고 시세이도도 강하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글로벌 top tier 기업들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컨센서스 영업이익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후로 여러 크롬, 로레알, 에스티로더, 시세이도가 다 떨어지고 있는 반면에 왜 그럴까요? 특히 중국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은 업체일수록 하향폭이 큰데 에스티로더와 시세이도, 로레알 모두 다 이러한 방향성을 보여주는 반면에 여기 한번 보세요. 에이피알과 한국콜마는 좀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이후에 계속 가파르게 상승하는 모습, 상승하는 모습, 이천이십육 년에도 마찬가지, 그리고 한국콜마도 마찬가지, 이렇게 상승하다가 조정이 나왔다가 계속 오르는 이러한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세계 일 위 기업 에스티로더, 로레알, 시세이도가 떨어질 때 우리나라 한국콜마 마찬가지 에이피알 올라가고 있어요. 지표로 보여주잖아. 우리 한국 화장품 수출액 지역별 성장률을 한번 보세요. 유럽 얼마나 강합니까? 중동 돈 많은 나라야. 얼마나 강해. 인도도 마찬가지, 일본도 마찬가지. 이에 따라서 중화권의 비중 아직까지 좋지만 그래도 수출에 있어서 미국, 캐나다, 유럽 비중이 너무나 좋아지고 중동까지도 이렇게 화장품 수출 지역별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서 지금 이렇게 좋으니까 어떻습니까? 여기 업종별 화장품의 외국인 지분율 추이가 어떻습니까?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늘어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한국콜마 외국인 지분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고, 엘지 생활건강은 쪼까 이렇게 횡보를 좀 보여주는데 여기 보시면 자, 에이피알도 굉장히 강한 모습에 달바글로벌 신규 상장주로 이렇게 강한 이런 외국인의 보유 지분이 늘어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주가를 올릴 수 있는 확실한 이런 모멘텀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top tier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떨어질 때도 국내 화장품 업계들은 이천이십오 년 컨센서스가 상향 추세에 들면서 이제 글로벌 업체들과 다른 궤도를 보이고 있고, 에이피알, 코스맥스, 한국콜마 마찬가지 인디 브랜드와 오디엠 업종의 주가 상승은 valuation 상승과 더불어서 외국인의 보유 증가가 증가가 되고 있는데, 연초 대비 에이, 에이피알, 한국콜마, 코스맥스 십 퍼센트, 뭐 플러스 오 퍼센트, 플러스 사 퍼센트 비중이 증가가 되면서 외국인의 지분율이 이십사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에이피알, 한국콜마, 이에 따라서 또 마찬가지 코스맥스도 이에 따라 달바글로벌 같이 올라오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화장품 업체들의 실적을 견인한 요소를 보면 유럽과 중동, 동남아 침투율이 증가가 되고 있고, 북미 지역까지 오프라인 침투 확대되고 있고, 중국 경기 회복에 따른 실적이 늘고 있습니다. 근데 더 대단한 건 뭐냐? 이걸 한번 보세요. 화장품 업종 매출액 성장률을 보시면 실리콘투와 에이피알이 압도적으로 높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자료를 보시더라도 에이피알과 실리콘투 굉장히 좋죠.
이에 따라서 다른 종목군들보다도 이 성장률이 굉장히 좋고, 이제 요렇게 자, 칠봉이가 가지고 왔어요. 이천이십오 년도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일정을 다 가지고 왔어. 칠봉이가 보시면은 에이피알 팔월 사일에서 육일 정도, 이에 따라 달바글로벌도 팔월 팔일, 마찬가지로 브이티도 팔월달, 마녀공장 마찬가지로 팔월달, 토니모리도 팔월달, 그리고 오디엠 업체들도 마찬가지 한국콜마 팔월달 다 가지고 왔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서 요렇게 실적이 명확하게 뒷받침이 되는 기업들인데, 한국콜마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보유 비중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최대 주포는 외국인이야. 우리나라 자금 갖고 요렇게 안 됩니다. 외국인 자본이 들어와야지 계속 이러한 우상향하는 형태를 보여줄 수 있고, 에이피알도 마찬가지 계속 사들였다 팔았다를 반복하지만 굉장히 좋은 보유 비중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달바글로벌도 마찬가지로 매수세가 굉장히 강해서 이 외국인의 보유 비중이 팔 퍼센트 넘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죠. 그러니 이런 주가의 방향성 떨어질 때 달바글로벌 이렇게 조정받을 때 조정받을 때 조정받을 때 사시면 됩니다. 단기 이평선을 타고 모두 다 수렴하고 올라가는 이 흐름, 이에 따라서 실리콘투 에이피알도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명확하게 딱 맥점에 잡아드릴 거야. 요렇게 화장품 관련 기업도 마찬가지고 칠봉이가 예전부터 알테오젠 꼭대기 매도 사인, 레인보우 로보틱스 꼭대기 사십이만 원 매도 사인, 한화와 두산 에너빌리티도 꼭대기 매도 사인 딱 요렇게 드리고 그 다음 추천주 딱 때릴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계속 끌고 와서 방향성 잡으시면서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신 분, 여기 마찬가지로 수익 인증글을 보시면 알테오젠 매도 사인을 주셔서 아주 고점에는 팔지는 못했어도 아주 그냥 감사하고 사랑하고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서 알테오젠 사백 퍼센트 넘는 수익금 다 안겨 가셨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에서 일월 달에 요런 말씀을 드렸지요. 예언 하나 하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시총은 삼성전자를 뛰어넘을 것이다. 이렇게 일월 달부터 언급을 드리고 나서 여기 한번 보세요. 유월 팔일 날 이천이십사 년도 하이닉스가 실제로 삼 년 후면 삼성전자의 시총을 넘는 것도 무리는 아닐 듯 합니다. 왜 칠봉이가 계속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강조드렸는지 이제 윤곽이 조금 보이십니까? 이렇게 말씀드렸던 에스케이 하이닉스 요즘에 엄청나게 좋습니다. 방산의 대장주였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월 십오일에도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오일 날짜 딱 뜨면서 특급 예언 하나 하지요. 지금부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백만 원 직행하는 코스다. 수급이 블랙홀처럼 들어가서 계속 올라갈 것입니다. 요렇게 말씀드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정말 백만 원까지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갔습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행복한 투자가 되실 수밖에 없고, 이에 따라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주시면 우리 공부방 명확하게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니까요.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드린 종목군 다시 한번 실리콘투 그리고 에이피알, 달바글로벌, 거기다 한국콜마, 이에 따라서 이제 이 주가의 방향성 너무나 좋아질 것이고, 한국 화장품도 얘는 조금 까리한 게 이 시세를 줬는데 계속 이 꼬리를 달면서 강하게 너무 강하게 내려꽂는 이런 꼬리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종목군들을 칠봉이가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근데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확실하게 있지. 이에 따라 뭐 브이티 요즘 어떻습니까? 주가가 계속 와리가리라죠. 상승 조정, 저점은 높여져 가다가 이 저점이 깨지는 이러한 흐름이 나왔는데 괜찮습니다. 올라갑니다. 일전에도 계속 상승 조정, 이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다가 한 번씩 요렇게 신고가를 기록하고 또 빠지고 또 올라가고 이런 걸 반복하는데 이러한 종목군들은 재미없잖아요. 마찬가지 토니모리도 한번 보시면, 토니모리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지금 주가의 방향성은 굉장히 좋은데 얘도 마찬가지 오랜 기간 횡보를 하면서 이 박스권 흐름에 돌파하니까 강한 시세가 나왔다가 또 빠지면서 지금 이 이십 일 단기 이평선을 다 회복하면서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지만, 칠봉이의 명확한 대장주는 실리콘투, 에이피알, 달바글로벌, 한국콜마 이러한 종목군들은 무조건 음주 땡, 음봉 주면 thank you 하고 쓸어 담으셔라. 그러니까 칠봉이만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도 구독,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주말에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요렇게 나와가지고 영상으로 명확한 수익군 알려드리고 공부하시라고 요렇게 영상 올려드리고 이에 따라서 부자 되시라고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칠봉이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다시 한번 한 주가 시작되는 가운데 이러한 행복한 투자 되실 수 있는 종목군들 너무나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칠봉이만 끝까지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